200페이지 펴봤습니다. 200페이지. 200페이지 3번 문제 한번 봐볼까요? 3번 문제. 자, 잘 보자고요. 공장 건물의 건설을 위하여 공장 건물을 짓겠다는 얘기네. 기존 건물이 있는 토지를 쓸데없는 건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공장 건설을 위하여 자, 쓸데없는 건물이 있는 토지를 5천만 원에 샀다. 자, 토지의 구입대금 5천만 원이네. 자, 기존 건물을 즉시 철거하고, 자, 새로운 건물을 완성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를 든 거 똑같은 얘기지. 쓸데없는 건물이 철거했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토지의 원가가 얼마고 건물의 원가, 건물은 새로 지은 걸 얘기하는 거지. 새로 건물을 지었다면은 새로 건물 지은 원가는 얼마가 되냐. 각각 계산해봐라. 이런 얘기지. 그죠? 그럼 토지의 원가 얼마 따져보냐면 토지의 원가는 자, 여기부터 따지는 거니까. 그죠? 자, 문제 맨 위에 있어요. 자, 뭐가 있느냐? 토지의 구입 대금이 있습니다. 얼마에 샀다는 거니? 5천만 원에 샀다. 이런 얘기지. 그죠? 그 다음에 그 박스로 들어가서 기존 건물을 철거하는데 용역비, 다시 말하면 철거비가 들었다는 얘기네. 철거비가. 그죠? 철거비는 토지의 원가지. 그죠? 그래서, 자, 플러스 철거비가 얼마 들었니? 보니까 이거 50만 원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 밑에 철거시, 철골조, 아마 철근이 나온 모양이지. 철근을 팔아서, 자, 벌은 거 50만 원 있다. 이거지, 이거. 그죠? 이거 빼라 그랬죠? 잔여물 같이 얼마를 빼는 거냐? 얘가 50만 원. 얘는 500만 원. 지금이라도 봤으니 다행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까요? 신축 건물의 설계 용역비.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본다면 이런 토지를 사가지고 쓸데없는 건물을 철거했다는 얘기예요. 왜? 건물 하나 이쁘게 지으려고. 그죠? 그러면 건물을 짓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건물 설계부터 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자, 하나, 둘, 세 번째죠. 자, 세 번째 보니까 설계 용역비라고 돼 있는 거. 설계 용역비는 건물 설계를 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건물의 원가가 되는 거야. 얘는. 그죠? 자, 건물을 안 짓는다면 설계비 안 들어가는 거니까. 자, 1200만 원. 자, 이거고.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보니까 기존 건물의 취득세, 등록세. 다시 말하면은 쓸데없는 토지, 쓸데없는 건물이 있는 토지를 샀는데 그 건물에 대해서 세금이 나왔다는 얘기지. 그 건물을 털었잖아, 이미. 그죠? 자, 걔도 여기다. 아, 토지의 원가다. 제세공과. 얼마인가 보니까, 자, 얼마인가 보니까 70만 원. 이렇게 되는 얘기죠. 그 다음에 밑에 가보니까 토지 자체에 대한 세금이 230만 원이다. 얘도 플러스죠. 얘도 플러스다.
취득세라고 그랬나? 그죠? 밑에 보니까 건물의 신축 비용, 건물 짓는데 들어간 거. 그죠? 자, 이거는 토지 원가가 아니지. 토지의 원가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상태까지만. 그죠? 얼마 들어갔니 보니까 많이 들어갔네. 2억 들어갔네. 그죠? 2억 들어갔다. 자, 그 밑에 토지 측량 비용. 그러니까 토지를 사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 땅이 이거 알아야 되잖아요. 아, 측량 비용. 이거는 여기 들어가는 거지. 측량 비용 얼마냐? 160만 원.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거. 이건 우리가 안 배웠는데 건설 관련 자금 이자. 아마도 이거는 건물을 짓는데 이거 대출 받은 것 같아요. 대출 받으면 이자가 있잖아요, 이자. 그래서 자, 여기에 이자가 있는데 요 이자도 원가에 포함이 돼요. 이거는 설명 안 했으니까 처음 본다. 이러지 말고 예, 그냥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건물의 원가가 얼마냐 물어본다면 건물의 원가는 설계비에다가 건축비용에다가 여기에 대한 이자까지 요만큼이라는 얘기죠. 이게 얼마야? 2억 1,300인가? 아, 2억 1,500인가? 그죠? 예, 이만큼이고. 토지의 원가는 이거란 얘기지. 예? 말 그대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상태까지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예요.